9번부터는 저번 시간에 했던 나머지 정리 문제에서 어려웠던 문제를 한 번 더 넣었어요. 이제 물론 어렵지만 반복하면서 조금 익숙해지도록 하고, 자, 문제 읽어보면은 x의 n제곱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라는 식을 x 마이너스 3의 제곱으로 나누었더니 몫은 모르겠고 나머지가 3n x 빼기 3이었다. 자, 이렇게 항등식을 만들었어. 근데 지금 우변을 보면은 오른쪽이 x 빼기 3을 공통으로 갖고 있어. 그 얘기는 여기를 이렇게 묶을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럼 x 빼기 3으로 묶어줄 거고 얘를 이렇게 묶어주면 요런 식이 돼. 근데 지금 여전히 요거랑 요거는 완전히 똑같은 항등식이거든? 근데 오른쪽에는 지금 x 빼기 3이라는 게 인수로 들어있어요. 맞죠? 그 얘기는 왼쪽에 있는 요 식에서도 반드시 x 빼기 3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이 x 빼기 3이라는 게 여기 있는 2차식의 인수여야 된다 라는 걸 파악을 해야 되는 거야. 이렇게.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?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x의 제곱 빼기 ax 플러스 b라는 2차식을 얘를 인수분해를 하면 x 빼기 3이 하나 들어있을 거다 이거야. 나머지 하나는 모르겠으니까 내 마음대로 이렇게 쓴다 그랬어요. 괜찮아? 그러면 내가 지금 a, b를 구하는 데 있어서 미지수가 두 개였던 부분을 이렇게 k 하나로 줄여놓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. 그 다음에 요 2차식을 이렇게 인수분해식으로 바꿔놓고 요 위에 있는 식을 다시 쓸게요. 그러면 x의 n제곱 곱하기 x 빼기 3 x 플러스 k, 요게 요식 x 빼기 3 그 다음에 x 빼기 3 qx 플러스 3n 됐네? 여전히 왼쪽 오른쪽은 완전히 똑같은 항등식이고요. 항등식이란 얘기는 완전히 같은 식인데 여기랑 여기는 완전히 똑같거든? 얘를 뭐 나눠버린다고 생각해도 크게 문제는 없고, 아니면 쟤네를 제외한 여기 이 부분이 서로 완전히 똑같아야겠지. 그러니까 x의 n제곱 곱하기 x 플러스 k라는 게 x 빼기 3 qx 플러스 3n이랑 완전히 같은 항등식인 거야. 요 빨간색도 다시 항등식인 거야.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? 이때 지금 뭐 이런 거 qx 같은 거는 우리 관심이 없고요. 여기를 없애버리려고 하면은 x에다가 3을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럼 x자리에 3이 들어가면은 요렇게 여기가 0이 되고 이게 3의 n제곱이 돼. 그럼 양변을 3n n제곱으로 나누어 주면은 3 플러스 k가 1이 되면서 따라서 k가 마이너스 2가 된다. 그럼 요 k 값을 구했으면 x 빼기 3, x 플러스 k 요거를 k가 마이너스 2 요거를 전개를 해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니까 a가 여기 비교해서 a가 5가 되고 b가 6이 되는 거 요렇게 이제 알 수 있겠죠.